X에 대한 사 차 방정식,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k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사 차 방정식인데 여기 보면은 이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, 여기도 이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가 똑같기 때문에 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면은 이 차 방정식과 같습니다. 그래서 인수분해 해보면 여기 십육이니까 여기 이, 팔은 십육 더하면 십 이렇게 되겠죠? 이 덩어리 더하기 이, 덩어리 더하기 팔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써보면 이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와 여기서 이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영이 되는 값, 영이 되는 값 구하면 되는데, 자, 이거를 이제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. 여기에 영, 여기에 영 이렇게 되는 해를 구하면 되는데, 요 식을요, 제가 와이 원이라고 한번 해보고 요 식을 와이 투라고 해보면 요 식이 지금 거의 비슷해요. 상수항만 다릅니다. 상수항이 여기 팔, 이, 즉 육만큼 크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 와이 투의 그래프가 와이 원의 그래프보다 육만큼 위쪽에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차함수, 아래로 볼록 이차함수고 이게 와이 투, 와이 원은 이 아래쪽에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그러면 이제 x축과의 교점이 해가 되는데 해가 두 개가 돼야 돼요. 그러면 이 x축이, 자, 이 아래쪽에 있으면 해가 없는 거고요. 여기 접하면 하나, 이렇게 될 때가 해가 여기 두 개 나옵니다. 그리고 만약 이쪽에 접하면 해가 세 개 되고 그 위로 올라가면 해가 이제 이쪽에 또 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올 거예요. 두 개가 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즉, 이 와이 원 여기서는 해가 두 개가 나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와이 투 여기서는 해가 실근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실근 두 개에 존재할 조건이요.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고요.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. 판별식을 해보면 b제곱, 여기서 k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십육, 요 값이 영보다 크다. 어, 영이 되는 값이 뿔마사인데 영보다 크면은 바깥 범위가 됩니다. 그래서 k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와 사의 바깥 범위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거는 판별식 해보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육십사가 되겠다. 이 값이 영보다 작다. 자, 이거는 뿔마 팔이 영이 되는 값인데 영보다 작으면 두 실근의 사이값. 그래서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에 마이너스 팔부터 팔까지입니다. 이렇게 돼요. 자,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인데, 자, 여기서 자연수 k라고 그랬습니다. 자연수 k는 여기니까 사보다 커야 되니까 오부터 오, 육, 칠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여기서 요것의 합을 구하라. 다 더하면은 십팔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